오늘의 주제, 안전한 식생활을 위한 식품 안전입니다. 식중독은 몇 월에 가장 많이 발생할까요? 함께 토론해봐요. 정답은 유월에서 칠월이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그럼 어떤 유형들의 사고들이 있는지 영상으로 한번 알아볼까요? 기숙사 방 청소 및 개인 정비를 하느라 바쁜 시간을 보내는 지우와 시연이. 그날 오후 지우에게 갑자기 복통이 찾아왔는데요. 지우가 아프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화창한 주말 기숙사에 남기로 한 친구들.
주말인데도 일곱 시 십오 분 기상이라니. 기숙사 생활하면 강제로 부지런해진다니까. 어? 이게 언제부터 여기 있었던 거지?
이거 그저께였나? 너가 급식 배부르다고 기숙사로 들고 온 거 아니야?
아, 맞네. 기숙사 냉장고에 넣는다는 걸 깜빡하고 사물함 안에 넣어뒀었어. 마침 출소했는데 잘 됐다.
야, 그거 왜 마셔? 상했으면 어쩌려고 그래?
사과 냄새도 안 나는 것 같은데? 딱히 색깔이 변한 것 같지도 않고. 저 봐봐, 색깔 뽀얗잖아. 가장 중요한 유통기한도 남아있고. 요즘 날씨가 서늘해서 괜찮아.
아, 진짜 못 말린다니까.
그렇게 지우는 상온에 보관된 우유를 마셨는데요. 그리고 그날 오후
아, 아, 왜 이러지?
지우야, 너 왜 그래? 어디 안 좋아? 봐봐. 헉! 야, 너 이마가 펄펄 끓어. 아, 어떡하지? 아, 내가 사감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올게.
복통을 호소하며 식은땀을 흘리던 지우. 이유가 뭘까요? 맞습니다. 사물함에 방치돼 있던 우유를 무심코 마셨기 때문인데요. 유통기한이 남아있다 하더라도 보관이 잘못되었을 경우 절대 섭취하면 안 됩니다. 또 다른 사례를 통해 잘못된 식품안전 사고를 한 번 더 알아보겠습니다. 쉬는 시간 홀로 자리에서 열심히 자습 중인 지우.
아, 배가 아프지 갑자기.
괜찮아? 어디 아파? 식은땀 나는데? 응, 뜨겁네. 너 어제 밤새도록 공부하고 잤지?
맞긴 한데 그것 때문은 아닌 것 같은데.
좋아. 이 사건 내가 해결하지. 내 이름은 탐정 성준. 학교의 안전을 지키는 탐정이지. 증상이 언제부터 시작됐지?
한 점심시간쯤?
그렇다면 점심시간으로 돌아가 보지.
지우야, 우리 같이 점심 먹으러 가자.
오늘 급식 별로던데? 나 김밥 사왔어. 오늘 동생이 소풍 간다고 엄마가 새벽부터 일어나서 김밥 사주셨거든. 너도 먹을래?
음, 아니. 나는 가서 급식 먹을래. 아! 자, 내가 아침에 사온 빵이랑 우유 있는데 배고프면 이거 같이 먹어.
오, 센스쟁이. 서윗해. 나 빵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고마워. Thank you.
그렇게 급식 대신 따로 싸온 음식을 먹은 지우. 그리고 친구가 준 우유도 맛있게 먹었는데요.
그러니까 너는 급식 대신 크림빵과 우유, 김밥을 먹었단 거지.
근데 문제될 건 없어. 다 아침에 사온 거란 말이야.
드디어 범인을 색출했어! 첫 번째 용의자, 크림빵과 우유. 점심시간 바로 전 매점에 들러 빵과 우유를 샀기 때문에 범인이 아니야.
설마 김밥? 그거 우리 엄마가 싸준 건데?
지금 날씨가 어떻지?
후, 뭐 어때? 후덥지근하지.
그렇기에 가장 큰 용의자인 거야. 김밥 재료들은 상온에 두면 쉽게 상해. 겨울철에는 괜찮을 수 있지만 여름철에는 몇 시간만 두도 상하기 쉽지. 어머니가 동생 소풍 때문에 오전 여섯 시부터 일어나서 김밥을 싸셨지만 상하기 쉬운 환경 관가했던 것!
그렇구나. 괜찮을 줄 알았어.
원인은 알았으니까 이따 병원부터 빨리 가자.
이번 사건은 아니란 생각으로 발생한 사고지만 모두가 알 수 있는 교훈을 남겼어. 여름철에는 반드시 음식을 사 도씨 이하 냉장 보관을 하고 보관하기 어려운 음식은 조심해서 먹어야 돼. 내 이름은 탐정 성준. 학교의 안전을 지키는 탐정이지. 다음 사건에서 또 만나자.
두 영상 모두 보관이 잘못된 사례였는데요. 식품은 보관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말아야 해요.
지금부턴 식중독의 의미와 예방법까지 빠르게 알려줄 테니까 모두 집중하기. 먼저 식중독이란 뭘까요? 식중독이란 음식을 섭취하면서 소화기가 감염되어 설사 또는 복통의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을 말합니다. 다들 한 번씩은 경험이 있나요? 식중독의 주요 원인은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세균성, 바이러스성, 자연독, 화학성. 그렇다면 식중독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가장 옳은 방법일까요? 유통기한이 남은 우유가 사물함에 있었잖아요. 어떻게 해야 하죠? 맞아요. 먹지 않고 버리면 돼요. 참 쉽죠? 혹시 상한 음식을 먹었다면 물이나 이온 음료를 충분히 마셔주면 좋아요. 그런데도 복통이 심하고 설사가 멈추지 않는다면 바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미션을 하나 줄 거예요. 여러 가지 식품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도 받았죠? 이제 이 식품을 보관 방법에 따라 나눌 거예요. 모둠별로 나와 식품에 맞는 보관 방법을 붙여주세요. 올바른 식품 보관법. 정답은요? 감자, 쌀, 양파, 통조림은 상온 보관. 유제품류와 생선은 냉장 보관. 냉동 새우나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 냉동 보관. 올바르게 분류한 친구 손? 선생님이 선물을 주실 거예요. 제가 얘기해뒀어요. 이번에는 퀴즈를 몇 개 준비했습니다. 퀴즈를 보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문제 일 번입니다. 식품을 섭취하기 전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하는 것은 유통기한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식품을 섭취하기 전 유통기한보다는 어떻게 보관되었는지를 먼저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제 이 번입니다. 식중독 증세가 있을 시 바로 병원으로 이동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식중독 증세가 있다면 지체하지 말고 병원에 내원해 의사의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문제 삼 번입니다. 식중독 예방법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손 씻기다. 음식을 먹고 난 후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어야 식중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문제 사 번입니다. 유통기한에 문제가 없는 식품일 경우 의심하지 않고 먹어도 좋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음식의 향이나 상태를 확인했을 때 만약 상했다면 유통기한이 남아있더라도 먹지 않아야 합니다. 문제 오 번입니다. 식중독의 주요 원인은 세균성, 바이러스성, 자연독, 화학성 네 가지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식중독의 주요 원인은 세균성, 바이러스성, 자연독, 화학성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식중독 발생 시 속이 가라앉을 수 있도록 탄산음료로 수분을 보충해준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탄산음료가 아닌 물 또는 이온음료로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해줘야 합니다.